안녕하세요. 카자흐스탄과 중앙아시아 뉴스를 읽어드립니다의 김상욱입니다. 오늘 일월 이십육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어, 오늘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보자. 예, 지금 어, 카자흐스탄, 노바스티 카자흐스타나 해서 지금 이렇게 뉴스가 떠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토카예프 대통령이 어, 카작텔레콤 그리고 어, Почему продолжаются. 예, 이게 보니까 지진이 왜 계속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지 이 뉴스 제목만 보니까 좀 재미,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예, 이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왜 이렇게 지진이 계속 알마타에 계속되고 있는지를 지금 이렇게 기사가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읽어보니까요. 예, 알마티에서 지진이 계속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이네요. 예, 그리고 이게 자권에서 조금 전에 보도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니까요. 어, 지난 이십삼 일 밤에 진도 오의 강진을 경험했죠. 예, 저도 경험했고, 예, 그랬는데, 어, 오늘 사실 오늘 새벽 이십육 일 새벽 두 시에 또 여진이 있었습니다. 어, 진도는 한 이 정도. 그래서 대부분의 시민들은 이제 주무시면서 못 느꼈었을 거고요. 저는 마침 그때 깨어 있어서 또다시 한 번 더 느꼈는데요. 예. 그런 일이 있으니까 이 기사가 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 내용을 이렇게 읽어보니까 어, 이런 내용이네요. 지진학자들이 이 딸가르와 알마티에 진도 이 지진이 있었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보통 이 정도, 그러니까 이십삼 일에 강진, 그 정도 강진이 발생을 하면요. 어, 보통은 이렇게 여러 차례의 여진이 발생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알마티에는 큰 위험을 초래하지 않는다라고 일단은 그렇게 안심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알마티시 이제 긴급사태부는요, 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류는 아직까지 지진을 백 퍼센트 정확하게 예측하는 과학기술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시민 개개인들이 평소에 지진과 같은 비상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철저히 해달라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어, 비상사태부에서 또 밝힌 바에 따르면 알마타시는 어, 지진을 포함한 다양한 유형의 비상상황 발생 시 대피소가 준비되어 있다면서 그 위치는 알마티시 긴급상황부 공식 웹사이트에 게시되어 있고 또는 우리 알마티 시민들이 어, 널리 사용하는 투기스, 예, 투지아이에스, 투기스 앱에 보면요, 어, 이, 그, 이 비상대피소가 위치가 표시되어 있다라고 어, 밝혔습니다. 그리고 예, 이번에 이십 부자 또 다른 뉴스가 어떤 게 있나요? 어, 아, 이, 이 뉴스가 있네요. 어, 토카예프 대통령이 이십사, 이십오 양일간에 걸쳐서 알마티를 다녀갔습니다. 아, 어, 알마티시 도사예프 시장과 함께 어, 지진 관련 비상사태부 둘러보고요. 또, 어, 이 수돗물을 가지고 또 이 세차를 하거나 또는, 어, 정원 내에 정원수로 사용하는 것은 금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도 피력을 했는데, 그 중에서 어, 알마티 일 박 이 일 동안 알마티 일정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게 이거였습니다. 토카예프 대통령이 토카예프 встретился с основателями Каспи точка 케이지, 예, 카스피, 예, 그 창업자들을 만났습니다. 어떤 내용인가 한번 살펴볼까요? 예, Президент эр ка Касым Жомарт Токаев принял. 예, 기사가 이렇게 여기 사진이 있고요. 쭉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하면요. 어, 예, 이렇게, 예. 토카예프 대통령이, 어, 카스피 은행의 회장이 베체슬라브 김, 우리 고려인이 있죠. 네. 어, 이미 뭐 포브스지에서 선정한, 어, 이 재벌 랭킹에 이미 진입을 한 아주 거부입니다. 어, 베체슬라브 김 회장과 또 공동 창업자인 미하일, 예, 예, 롬타스를 만났습니다. 이십오 일 그 대통령궁 악오르다 궁의 언론 브리핑에 따르면요, 이 자리에서 최근, 어, 미국 나스닥의 카스피 점 케이제이 어, 성공적으로 아이피오, 예, 기업 공개, 예, 상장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 토카예프 대통령이 관심을 많이 가졌고 거기에 대한 자세한 보고를 했다라고 이제 기사는 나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나스닥에는 애플이나 아마존, 뭐 구글 등 세계 최고의 이제 기업들이 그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 곳이죠. 이 토카예프 대통령은, 음, 이, 이 카스피 은행의 이 공동 창업자들에게 이러한 성과를 축하한다라고 했다고 이렇게 기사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요, 이번에 최근에 어, 카스피 점 케이제트이 나스닥에 아이피오를 통해서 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일조 삼천억 정도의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예. 참고로 하시고요. 그리고 또 오늘의 뭐 이 정도, 오늘은 이 정도 뉴스 두, 두 개 정도의 뉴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간략히 오늘의 핫 이슈들을 한번 예, 살펴봤습니다. 그럼 저는 또 내일 또, 어, 뉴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